요 생감자가 위장에도 좋고 고혈압에도 좋다고 하는데 생감자 그냥 즙으로 짜서 먹으면 정말 맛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 생감자를 이용해서 맛있게 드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생감자로 김치 담는 방법하고 생감자로 장아찌 담는 방법 알려드립니다. 먼저 감자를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면 돼요. 위에 먹기 좋게 자르노 그냥 내 편한 대로 자르시면 됩니다. 나는 크다탄 게 좋아가 크게 썰일란다 이러면 크다타게 썰이면 되고, 나는 입이 쪼매해 가지고 쪼매하게 먹을란다 이러면 쪼매하게 썰으면 됩니다. <laughs> 잘 가르쳐 주지. 이래 잘 가르쳐 주, 주는 사람 봤어요? <laughs> 마음에 들면 구독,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이소. <laughs> 그러면 서로서로 좋다 아닙니까? 기분이 맞지? <laughs> 좋아요 눌러줘서 좋고 저는 받아서 좋고, 그지? 감자를 썰고 감자 두 개에다가 양파 한 개, 감자만 넣으면 또 심심하게 또 맛없잖아요, 맞지? 양파도 한 개씩 주워 먹고 뭐 고추도 한 개씩 주워 먹고 하면 좋잖아요, 그지? 요것도 뭐 그냥 적당한 크기로 먹기 좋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칼칼한 맛이 나고 하도록 또 요 마른 고추 있으면 한 개 넣어주는데 없으면 안 넣어줘도 돼요. 가정집에 마른 고추가 잘 없다 아닙니까, 그지? 그래갖고 감자를 요 소금을 약간 탄 물에 넣어가지고 전분가루를 조금 빼줍니다. 전분기. 전분기가 있으니까 먹을 때 조금 텁텁하더라고요. 전분기가 또 나오면은 또 색깔도 또 예쁘지 않아요. 국물이 탁해져요. 그래가 전분기를 뺄 동안 또 장아찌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물을 갖다 부어주고, 예. 물 비율은 물 이, 간장 일 비율로 하시면 됩니다. 뭐 물 두 컵 부만 간장 한 컵 이렇게. 요래가 한 이십 분 동안 끓여줍니다. 팔팔 끓으면 불을 줄여 가지고 한 이십 분 동안 끓여줍니다. 이십 분 지나면 불 끄고 상그라이 식혀줍니다. 옛날에 우리 학교 다닐 때 그 일진 하는 애들 있잖아요. 그 애들이 대구말로 이래요. 칵 식하뿌까 막 <laughs> 극합니다. 칵 식하뿌세요. <laughs> 그게 다른 말로 학지기뿌까 이 소리입니다. <laughs> 지기지도 못하면서 똥포면 맞지.
요래 갖고 냉장고에 넣어놓고 드시면 되고요. 삼 일 있다가 한번 끓여주고 또 식혀 갖고 삼 일 있다가 한번 끓여주고 그렇게 해놓으면은 냉장고 넣어놓으면 오랫동안 드실 수 있어요. 저는 감자를 조금 좀 해넣었는데 좀 많이 넣어가 있어요. 짜거나 매운 음식 많이 먹으면 위장도 안 좋고 고혈압도 안 좋고 성인병이 많이 찾아오잖아요. 그 중에 혈관 관리가 중요한데 감자와 같이 칼륨이 풍부한 식품은 나트륨을 혈관 밖으로 배출을 시켜서 혈관을 깨끗하고 튼튼하게 관리를 해주는 효과가 있고요. 짠 음식을 먹더라도 칼륨 섭취가 충분하면은 고혈압과 같은 이런 질병들을 완화를 시켜준다고 합니다. 두 번째 감자요리, 저 생감자로 김치를 한번 담아 볼게요. 요 생감자를 먹고 제 친구가 할머니들 케어해 주는데 위장병이나 뭐 이런 게 심했는데 어, 진짜 깨끗하게 났었다고 합니다. 나이가 드니까 소화가 잘 안 되더라고요. 이렇게 감자로 이용해서, 생감자를 이용해서 드시면 위장에 굉장히 좋다고 하니까 한번 해보세요. 최고로 중요한 게 소화가 잘 되는 거더라고요. 소화 안 되는 게 그렇게 안 좋은 건지 잘 몰랐어요. 예전에는 막 돌았으면 배고프고 이랬는데 요즘은 무엇이 먹는 게 겁이 납니다. 소화가 잘 안 돼가지고. 아무래도 뭐 오랫동안 쓰다 보니까 위 기능도 떨어졌겠지, 그지? 그래, 생감자를 뭐 갈아가 무라 하는데 갈아무이 어디 맛없던지, 그지야? 그래가 제가 또 열심히 열심히 공부를 해가지고 또 생감자 요리를 올려드립니다. 요 생감자 깍두기는 북한에서 담아 먹는 방법입니다. 요거 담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감자 특유의 아린 맛을 주는 녹말을 없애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해요. 요렇게 맹물에다가 한 두 시간 정도 담궈 둡니다. 생각보다 아삭아삭하니 맛있으니까 한번 해보세요. 두 시간 있다가 건져 가지고 다시 소금물에 한 시간 정도 절일 겁니다. 전분기를 최대한 빼줘야 된다고 하니까 우리 한번 물 붓고 소금 넣어서 한 시간 정도 절여줍니다. 북한 요리 어디서 배웠냐고요? <laughs> 저도 또 생감자 요리가 또 뭐가 좋을까 싶어 가지고 여기저기 공부하다 보니까 또 누가 또 알려주더라고요. 요렇게 하면 된다고. 제가 뭐 북한에 가서 안 살아봐 가지고 모르는데 북한에서는 요렇게 감자 김치를 담궈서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소금물에 요렇게 절여 놓고 절일 동안 또 양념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새우젓 한 숟가락 넣고예. 멸치 액젓 세 숟가락, 밥 숟가락입니다. 세 숟가락. 그리고 매실액기스 한 숟가락, 생강가루 조금, 마늘 한 티스푼, 그리고 고춧가루 한 다섯 숟가락 넣으세요. 감자를 다섯 개 했다. 맞지? 그리고 설탕 한 숟가락 넣고요. 다 했어요. 이제 양념은 요래 다 했고요. 집에 또 파 있으면은 조금 다져가지고 좀 넣어주이소. 좀 많지 싶은데 뭐 째매난 가 놓으면 또 냉장고에서 돌아다니기네. 다 했어요. 그냥. 잘했지? <laughs> 잘했으면 구독, 좋아요 또 한번 눌러주이소. <laughs> 구독, 좋아요는 한 번만 누르세요. 자꾸 자꾸 누르면 안 돼요. <laughs> 자꾸 자꾸 눌러도 공짜는 공짜라요. 돈은 안 나와요. <laughs> 자, 한 시간 동안 또 절인 감자를 소쿠리에 받쳐, 받쳐줘 있어. 받쳐가지고야. 물기를 그냥 뭐 완전히 다 안 빼도 돼요. 그냥 설렁 빼가지고 해도 됩니다. 감자에 뭐 물이 많이 안 나오니까, 그지야? 요래가 부어갖고 양념 해놨는 거 있지? 그거 이어갖고 뭉치면 돼요. 쉽지? 요게 뭐 해서 먹어보니까 엄청 아삭아삭아삭하니 맛있더라고요. 맨날 먹는 왜 그 무식깍두기 이런 것보다는 또 요런 것도 해가 별미로 해 먹으면 좋다 아닙니까? 그지야? 생감자가 또 몸에 극클 좋다고 또 전부 다 막 떠들어 사있긴 해. 또 몸에 좋은 거 먹고 또 구십구 세까지 팔팔하게 살아야지, 그지야? 한번 먹어볼게, 예. 음, 소리 들리지? 아삭아삭 소리. 노래가 깨뿌리고 마지막에 할 일이 있어요. 지금 나가면 안 됩니다. 잘 보이세요? 요래가 통에 담아 갖고, 예. 요래가 그냥 놔두면 안 되고, 예. 요게 감자가 이 뭐라카노 위에 둥둥 떠가 있으면은 또 갈변되고 색깔이 시커매지거든요. 그럼 여기 어, 버물리 나는 통에다가 물을 약간 부어 갖고야.
요래 요래 남은 양념 다 닦아 갖고 위에 중간에다가 막 붓지 말고 가쪽으로 살살 부으세요. 위에 중간에 부으면 양념이 다 식기 뿌잖아요. 맞지? 안 그러면 양념을 조금 남가 갖고 빨갛게 갖고 요래 부어 놓으세요. 감자가 약간 찰랑찰랑찰랑 잠기도록 예. 그래야지 얘가 갈변이 안 되고 맛있다고 합니다. 요래 알겠지? 요래 요래 눌러 갖고 머리가 위로 쏙 올라오지 않도록 해갖고 그래 하이세요. 양념이 요래, 요래 부으면 다 식기 뿌거든요. 그래서 양념을 한 조금 남가놔 갖고 하이소. 난 또 거기까지 생각을 안 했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